안녕하세요. 오늘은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건강한 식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암은 현대사회에서 가장 두려운 질병 중 하나입니다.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암 예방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식탁을 바꾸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, 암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질병입니다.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먹는 음식이 암 예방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. 오늘은 암 예방에 효과적인 음식들을 소개할게요. 첫 번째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 녹색 채소를 찌거나 볶아서 샐러드에 추가해보세요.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합니다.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. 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 성분은 특히 전립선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생으로 먹거나 요리에 넣어 조리해도 좋습니다. 심지어 피자나 파스타 소스에도 활용해보세요. 세 번째는 마늘입니다. 마늘은 항암 효과가 뛰어난 식품으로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. 생으로 먹거나 요리에 넣어보세요. 강한 향이 있지만 그만큼 효과가 좋습니다. 네 번째는 베리류입니다. 블루베리, 라즈베리, 딸기 등에는 항산화 물질이 가득 들어있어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아침 시리얼이나 요거트에 추가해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마지막으로 견과류입니다. 특히 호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간식으로 한 줌씩 먹거나 샐러드에 추가해보세요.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데도 좋습니다. 이렇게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음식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